집에 돌아왔습니다. 좀 이따가 친구들이 집으로 올 건데요. 제가 낮에 완전 난장판을 버리고 나가서 이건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친구들 집에 못 데려옵니다. 일단 청소를 하고 올게요. 애들이 곧 올 시간이 됐는데 안 오네요. 계란말이도 해놨는데. 저는 오늘 부대찌개를, 부대찌개랑 계란말이 제가 하고 친구들이 나머지 먹을 거는 사오기로 했어요. 샐러드 같은 거. 너희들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laughs> 귀여워. 문 열어줄게. 호호, 들어오시죠.
오랜만.
오랜만.
좋은데 사시네. 야.
우리 마이랑 우리 집이야.
내 집이야.
<laughs> 안녕.
오랜만.
<laughs> Hi.
はい、맥주.
맥주. 냉장고에 넣을 거 가져오세요. 먹다 죽겠는데.
그러게 많이 샀다.
그러게.
이거 사. 내가 배고파서.
야, 냉장고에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냐.
아예 안 들어가? 하나도 안 들어가?
아니, 잘. 아, 내가 정리해놓은 걸 흐트러뜨리면은 들어가.
일단 연어랑 이거 食べようよ。 탕후루 부대찌개와
네,
지금 할 거라. <laughs>
これも出しとく？
うん、 いい よ。
어, 그냥 먹을 거니까 괜찮지 않아?
私
너네끼리 찍으면서 놀고 있어.
お餅がみっつだね。
もちもちもち。
病気も一人。あ、病気。
いや、やばい。いや。
私これめっちゃできる。絶対できないから。
本当に言ってんの？
できるできる。うん。
じゃあ、まいちゃんシャッフルしてあげて。
いいよ。はい。本当に嫌だ、友達やめようと。
ね。私友達じゃないもん。友達じゃない。
뭐지?
やだ。
어, 우리들 친구 아닌 사람이 들어와 있지 않아? <laughs>
오.
誰？
だからテミみたいな。
ね、テミみたいな声。
あ、テミンじゃない？
わかんない。
テミや。テミンだよね。いやいやいや、あー。
本当にさ、あの、病院行った方がいいよ。
もうなんでほら、さっきから。
本当に本当に。病院行った方がいいよ、だから。
もっと言ってあげて、私が言っても絶対聞かないから。いかん。
えーい。
불 좀 켜주시겠어요? 여기 가스 있냐 근데?
안 나오는데?
아니 아니 기다려봐. 그거.
あ、これも知ってる。イプス。
違くない？ 에스에프 じゃないの？
みんな言えるどうぞ。
これわかんない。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いくつなの？
わかんない。
何どうした？私もネモちん会ってどれくらい経つんだろう。
もうずっと
예.
ずっと会ってない。
会ってないよね。
一生会ってない。
부대찌개 연어랑 얘는 뭐예요?
軟骨。
軟骨。
아, 양꼬치.
軟骨食べたい。
계란말이 내가 만들었어요.
はいはい。맞아요.
<laughs>
잘 만들어졌어요.
와,
빨리 먹읍시다. 안녕 또라이 안녕.
トライトライ안녕。
또라이 안녕. 오늘 또라이 팸이죠, 또라이.
エスイが。
えー、それさ、それでずっともう配信されてんの？
어?
後であげんの？
뭐 뭐?
あ、この保存されてんじゃないの？
ああ、そういうことか。
응응.
編集すんのか。
응.
なるほどね。
うん。
どうしてって言われ
왜 이렇게 다들 불편하게 앉아있는 거야? 일본인들 맨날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는데 나 이거 보면서 너무 불편해. 내가 불편해.
そうだもんね、どこって。
なんで？
완전 불편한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앉아서 그런가?
うん、黒いしだ。
あー、マジ。
어? <laughs> 먹었어?
うん。
<laughs> 벌써 먹었어.
응, 오늘 좀 맵다.
あー、さんじゅうよんびょうで。
매워?
응, 좋아. <clears throat> 나 매운 거 좋아.
あそこの さ、ジュース に入ってるの 覚えてないよね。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이번 거 이번 거 잘 됐다. 오! 오! 라면 먼저 먹어야 되는 게.
伸びるからね。
음. 깜빠이.
乾杯。
乾杯。
お前。
はーい。
え、マジで久々。
예.
うん。
あー、ぶどうの匂いする。
だからブドウっつってんじゃん。
だからぶどうだ。
嫌いなの？
チョンブドウって言ってんじゃん。
せーの。
<laughs>
美味しいでしょ。
あー、マジ。うん。
なんかほろ酔いとか買ってくればよかったじゃん。
買ってくなよ、今。
うん。
응.
ほろ酔い取らない炭酸。
そうじゃん。じゃあ何飲めんの？焼酎も飲めなくて何飲めんの？
그 뭐, 맞아, 뭐 먹어?
うん。うん。
うんうん
왜 햄은 이렇게 맛있을까?
うん。
お酒飲むのにちょうどいいね。
い や、
오늘 오늘 자고 갈 거야?
うん。
<laughs>
진짜.
너무 달라 진짜 완전。
진짜로?
적어도 십 분이나 웃을 수 있어.
어.
うん。
그 멤버들.
でも、
この前学校もすっぴんで行ったんだけどさ、リサがさずっと笑ってんの隣で。
うん。い や、多分眠くて分かんなかった かも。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쌩얼이 쌩얼이 더 이쁠 것 같은데?
うん。
세월이 막 이쁘긴 한데
응.
会うけどみたいな。
계속 내 친구들은
でチャニヒョンもデビューするしビビ
연예인 얘기만 해요. <laughs> 나랑 얘기도 안 해주고.
あ、あんまかな。
デビューする。あ、ムービー멋있더라とか言いながら。
부대찌개 맛있었어요?
네.
マガル완전 맛있었어요.
<laughs> 지금 거의 거의 <laughs> 내, 내 자리에서 자기 집주인처럼 앉아 계시고 계신데.
여기 제 집입니다.
でもね、すーちゃんの頭おかしいところはやっぱり。
오사케 오바상.
나 진짜 못생겼구나. 못생겼다.
우리 얘를 같이 한번 먹어봅시다. 얘, 뭐, 얘 뭐였지? 산
오징어.
え、でもさ、そ
진짜 맛있어.
진짜?
今これ食べれなかったらそれも食べれなくない？
え、아니, 이건 먹으면 진짜나?
え、 これは違くない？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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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거야?
뭐가 맛이 달라.
아, 오징어 아니야.
아니, え、それ超美味しい。
これ美味しいよ。これはし、しょっぱくないじゃない。なん ていうの？
어, 진짜?
酸っぱくない。
でも私これさ、ほんと、え、これさ、これさ、名前とか入れ てもなんだよ
食べてみる。이거 무서워. 왜 이렇게
아,
ね。
무섭지?
맛있는데? 하나 먹을게.
응.
もう ちょっとやっ
응, 얘는
맛있지?
めっちゃ行けばよかったな。
え、でもさすがに覚えてることね。
응.
いや、覚えてないんだよね。
얘는 먹을 수 있어.
うん。
うん、おいしい。
얘는 맛있다.
맛있어。
맛있죠?
응.
さすがに覚えてるよ。
いや、違うの。
<laughs>
빨래바구니.
これ何？
<laughs>
昆布？
에?
음.
그 얇은 어묵 같은 거 아닐까? 그
음, そんな感じ。
うん。
쥐포?
음.
에? 쥐포?
나 맛있어, 이거.
응.
いねえって言ってやれ。
うん。ない。
トイレ行こ
うん、うん、
얘는 맥주다.
음.
う。まじゃ。
<laughs> 얘는 맥주다. <laughs> 어, 얘는
엄청, 엄청 잘 맞아.
うん。
맥주다.
ここなんちゃらが低い。
네리야메.
なんだっけ。
이게 어떻게 먹는 건지 알려주세요.
일단 열어.
하이.
뜯어주세요.
빠.
おいしい。
뜯었다.
뜯어주세요.
뜯었어요. 뜯었어요.
뜯어주세요.
<laughs> 뭐라고? 네리야메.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네리가 뭐야?
라면.
練る.
아, 아.
비비다. 아니, 좀 아닌데? 練るってなんだろうね。
네리.
わからない。寝る。
비비다가 이거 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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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는 느낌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늘려서 막 이렇게 하는 거.
も う、まいちゃんマジで単語超知ってるよね。
어어어. 이런 느낌. 知らんよ。
ねえ。
勉勉強すればできる人だよね。
でも私は勉強しなかったよ。
うん。
어, 오케이.
マジ？
好きだった。
응, 이거 포도맛?
이거를
응.
하나밖에 없지.
寝るって韓国語はありません。
ないの？
응.
ない。
ねえ、どうやってやるんだっけ？これさ、ここに巻きつけんだよね、全部。
うん。めっちゃいっぱい回して、もっと。
こうやって。
재밌어 보이니까 내가 할게.
回して回して、여기에다가 다 이렇게 멈춰.
早く。
에? 아, 진짜? 어, 이거 힘든데?
어. 계속 그렇게 하면 이렇게 돼.
ドゥンドゥン。
그리고 뭔가 좀 하얗게 이렇게 변해.
아, 아 이거 안 되잖아. <laughs> 섞을 수가 없어.
왜?
か。
이게 이게 내가 알던 게
아파서
아니지.
って言った緊張お腹空かねっつって行ったの。
이게 아니야. 그냥 봉투에다가 막 이거
아,
昼間ね。
뜯어서 이렇게 해.
行って食べて た じゃん。
아, 얘도 한번 조금 떠서 해볼까 그럼.
したらナッチ ョがいきなり目がつったら、え、何あのプリスティーナのデブなんだけ。
그래, 그 あれだよ。水飴。
入ってきたの、黄色い制服の
에!
맛있어.
さんにんで、見てるじゃん。
먹어봐. 그러니까 많이 비비면 맛있는데.
即嘘。やばいよ。
그러니까 애기 애기들 좋아하는 그런 맛이지.
まず一人ずつ、男の人一 人と、多分同級生、
음.
うん。
女の子同級生二人で一緒にいたんだけど、
감기약 맛나.
근데 그거는 이게 포도 맛이라 그런 거
<laughs>
でプラスと
아니야?
감기약 맛나.
クリームトッポギとスンデと、あともう一つ。
감기약 맛이야 이거는. 응, 먹어봐.
いや、ブリスティ。え
何それ何それ、練り飴。
てかちょっとだってさ、違うよ。
あ、簡単に。
私が思ってたネギ飴じゃないよ。
てかさ、なんかラーメン入ってる。
こうやってさ、にほんでこうやってやらない？
うんうんうん、寝る。
そうだね。え、それ美味しいの？私あんま好きじゃない。
감기약 맛나. 이상하지?
いや、その味がおかしいんだ。それ賞味期限とか切れてないよね。
それ何？
어? 지났을지도.
근데 우리 사, 산, 언제 샀지 이게?
結構前だよね。
아, 네네.
<laughs>
怖っ。うわ、ケーブル反った。
이 맛이 맛없어.
여러분, 저런 일본에서 혹시라도 저런 네리아메를 보시면 드시지 마세요.
아, 이거
<laughs>
い らない。
말고 다른 거 먹어요.
私絶対嫌いなの。
다른 건 맛있어요?
응.
그 제가 산 거 같은 저런 통 안에 들어있는 네리아메는 드시지
그니까 마, 마,
これ何味？
마세요.
마트에 사는, 마트에서 파는 거.
무도? 마트에서 파는 그런 게 있대요.
아, 그게 맛있어. 이건 몰라.
그런 걸, 그런 걸 드세요. 쟤는 진짜 먹지 마세요.
내가, 내가, 내가 아는 그게 아니야.
그냥 감기약 맛이 나요. 감기약 맛.
美味しい？
오이치? 오이치?
맛있죠?
아.
네, 귀여워.
<laughs>
えー、いや。ね、黒。
だから言ってんじゃん。言ってんじゃん。この、このさ、なんか映るとさ、めっちゃ黒い。
セルカタイム。
ね、待って。
もうめっちゃいいよ、みんな。
めっちゃ暗い。
ほら来て。まだかな。
왜 안 와, 카나야?
かなやおでんに。いいとか言ってない外で。え、誰かと電話してんの？
어? 이, 예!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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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ねえ、待って。
あのね、ただね、不健康に見えて笑えるの、マジで。
私はもう眠くて覚えてない。
あのね。
게스트하우스로 변했어요. 쭈쭈. 우리는 밥을 먹고 있는데 <laughs> 친구는 저기서 자. 나또밥.
냄새 날 텐데 막 지금.
그러니까 아까 이거 소세지 굽는 것도 냄새 났을 텐데 안 일어나. 소리가 그렇게 컸는데.